높은 라인을 낮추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새로 설정된 라인에 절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눈 뜨는 근육이 새로 형성된 라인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그래야 높은 라인에 힘 전달하는 것을 끊고 우리가 원하는 라인으로 힘 전달을 해주는 것이죠. 이럴 때 쌍꺼풀의 깊이는 물론 선명해야 됩니다. 쌍꺼풀은 반드시 선명한 라인이 나와야 됩니다. 흐릿한 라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나쁩니다. 그거는 어, 나이 들어서 저절로 쌍꺼풀이 생기는 게 자연스럽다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쌍꺼풀의 원리랑 조금 달리 늘어진 피부가 접히는 것이거든요. 그건 눈꺼풀의 주름하고 마찬가지죠. 그것이 저는 자연스럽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눈은 선명하게 떠야 되고 쌍꺼풀 라인도 선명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